예, 서울의 수돗물 아리수입니다. 미네랄이 살아있는 깨끗한 물이라는데요. 350ml고, 물론 이제 돈 주고 판매하는 건 아니고, 이제 물론 각종 행사나 그럴 때 보면 많이 나눠주죠. 서울시 행사 같은 데 하실 때 가면 꼭 나눠주는데요. 미네랄 비매품이라고 돼 있고요. 유통기한은 2014년 12월까지니까 한 6개월 정도 되나 봅니다. 미네랄 함량이 칼슘 8에서 26mg 1리터당이니까 저보단 적겠죠. 칼륨, 나트륨, 마그네슘 등이 들어있는 성분이고요. 품목명은 수돗물, 수돗물이 품목명이니까 좀 이상하네요. 제품명은 아리수고, 만든 곳도 영등포 Ari-soo 정수센터랍니다. 이걸 보니까 좀 약간 좀 깨는 느낌이 드네요. 상수도 수업본부가 있고, 영문으로 Ari-soo 350ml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세계가 인정한 수돗물이랍니다. 국제위생재단 품질인증, 세계보건인구가 권장하는 163개 항목의 수질에 적합한 자연 그대로의 미네랄 워터입니다. 근데 왜 이게 그렇게 좋은데 왜 사람들은 돈 주고 비싼 외국물을 사 먹을까요? 먹어보면 알까요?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물맛을 잘 아는 편은 아니지만 탄산수 좋아하고요. 집에서 약수물을 떠서 먹는데 약수물하고 이렇게 끓인 물하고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. 정수기 물도 별로 마음에 안 들고요. Ari-soo 한번 먹어볼까요? 그동안 요걸 보고 계십시오. 뭐라 그럴까? 약간 그 수돗물 맛이 납니다. 그러니까 무슨 그 염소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아니고, 그 어렸을 때 그 초등학교에서 그 목마를 때 막 수도 꼭지에다 입 대고 물 쭉쭉쭉쭉 빨아먹고 그랬을 때 그 뭐 그런 향이 좀 난다고 그럴까요? 뭔가 뭐를 그, 아, 이거 몸에 좋은 거야 라는 그런 <laughs> 생각보다는 그냥 그런 좀 느낌이 좀 나네요. 뭐 이렇게 아까 여기 뭐라고 수돗물이라는 그 편견을 갖고 지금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좀 그런 느낌이 납니다. 좀 괜찮은 생수를 먹어보면 그 약수터에서 떠온 약수물 같은 느낌이 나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. 그런 맛이라고 해야 되나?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건 아니고 좀 정제된 느낌? 하여튼 약간 뭐가 좀 소독한 느낌은 조금 그런 것도 나고요. 그런 거 납니다. 진짜 그 저번에 한번 생활의 단일 보니까 그 물 소믈리에도 있더라고요. 그분은 딱 진짜 생수 막 맛보면서 어느 회사 제품이라고 다 맞히고 수돗물 이거 이상하다 수돗물 같은데 하면서 수돗물도 맞히는 경우도 있는데 조금 맛이 차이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래도 뭐 공짜로 나눠주면 먹는 거고, 뭐 몸에 나쁜 거 나눠주겠습니까? 또 뭐 수돗물도 몸에 좋게 나오는 나라가 좋은 나라인데, 이제 수돗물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, 이제 수돗물 같은 경우 수도관에 막 녹슬어 있고 막 그런 거가 문제될 수도 있기 때문에, 물론 이거는 그 수도관을 타고 온 게 아니고, 그 어디야, 정수센터에서 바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런 건 없겠지만 조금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겠죠. 물을 정수해서 하는 거하고 약수하고 좀 다른 차원이 있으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, 기회 되시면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